비마트 잡고 나가는 중이다. 아니, 첫눈이 내리고 있다. 너무 이쁘게 내리는 것 같다. 잠깐 오도방 세워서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내려고 영상을 찍었다. 마음이 설레는구나. 요즘 일도 제대로 하지도 못했다. 왜냐면 감기에 걸려서 일할 수가 없었다. 오늘도 컨디션이 많이 별로다. 전업은 이게 문제이다. 아프면 돈을 벌 수가 없다. 항상 자기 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돈을 벌어야 되는 압박에 너무 늦게까지 해버리니 몸이 망가질 수밖에. 내 잘못이다. 다행히 저번 배달 고수 때 벌어들인 수입이 있어서 이번 달은 퉁쳤다. 마이너스 아니라서 한숨 놓였다. 앞으로 몸 관리하면서 배달을 해야겠다. 요즘 비마트에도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신다. 감기에 걸려서 한동안 안 나왔다고 한다. 언제쯤 파이팅한 컨디션이 다시 돌아올까? 요즘 하지도 않는 쿠팡을 켜본다. 콜도 많이 없고 기분이 영 안 좋구나. 다시 비마트에서 대기해보자. 역시 비마트는 잘 주는 것 같다. 우와, 혼자서 저걸 끌고 가시네.
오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집에 들어가야겠다. 집 들어가기 전에 햄버거 사들고 가야겠다.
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.
뭐가 이렇게 복잡한겨.
메뉴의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
잠깐 쉬고 나올 준비를 한다. 아무래도 10만원은 찍어야 내 마음도 편할 것 같다. 달달하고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코코아 같은 거 사려고 왔다. 옛날 코코아는 없는 건가? 빨리 사고 집에 가자. 춥다. 구독자님들 감기 조심하십시오.